저는 작업 시작 전에 항상 청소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마지막에는 고객님께서 특별히 신경 쓰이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는지 여쭈어 보는데요. 이번 고객님께서는 아이가 걸음마를 시작하고 자꾸 소파에 입을 가져다 대니까 그게 너무 신경 쓰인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고객님 말씀을 듣고 나니 저는 아이가 쪽쪽이 대신 소파를 빨아도 문제없을 만큼 케어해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겉보기에는 얼룩 하나 없이 깨끗해 보이는 소파지만 전부 소파에서 나온 오염입니다. 이런 상태로 계속 사용하시면 면역이 아직은 약한 우리 아이들에게는 치명적입니다. 저는 세제도 안전기준 확인받은 세제, 살균 탈취제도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탈취제, 피톤치드도 천연 피톤치드 오일로 만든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서 아이들이 혹여나 소파에 입을 가져다 대더라도 안전합니다. 소파 뒤쪽에 바닥과 벽, 소파까지 곰팡이가 피어 있어서 같이 케어해 드렸어요. 고객님께서는 음료와 빵을 챙겨주셨고 후기도 너무 잘 남겨주셨습니다. 오늘도 보람찬 케어 끝!